범섬 이제우. 푸른 숲이 좋아 한라산 오름 물고기 이야기처럼 바다가 좋아 깊은 물속 살아가는 산짐승이 있다. 때로는 어릴 적 커다란 눈망울의 노루와 친구 되어 뛰어놀던 땅내음이 그립고, 가끔씩은 떠나온 숲에 대한 향수에 젖어 먼 하늘 바라기를 하며 애써 눈을 껌뻑이기도 하지만 더 넓은 바다를 살아가고 싶은 풍선처럼 커져가던 꿈을 포기할 수가 없었다. 네 발 달린 짐승은 생긴 대로 태어난 곳에서 맑은 눈을 가진 노루와 오랫도록 친구하며 살았다면 먼 하늘 바라보며 그리움에 젖는 일은 없었을까? 산속을 태어나 물속에 살고 싶다던 꿈을 버렸다면 지금보다 나은 삶을 손잡고 푸른 숲길을 걷고 있었을까? 멀리 두모악 골짜기에서 불어오는 바람 속으로 희미한 뻐꾸기 울음이 꿈보다 몽롱한 그리움에 아지랑이 되어 다가오고, 그렇게 멍한 시선 하늘에 둔 잠을 깨우며 이젠 그만 물질 나가야 하는 시간이라며 등을 토닥이는 키 큰 파도가 손을 내민다.
다시 태어난다면 태어난 대로 산짐승으로 깊은 숲속을 살아야 할까? 다시 태어나도 또다시 깊고 짙은 물속 헤엄치는 삶을 살아야 할까? 오늘도 일렁이는 바다를 딛고 서서 멀리 한라산을 보며 소리쳐 본다. 나는 누구인가?
어떤 시든 우리 김말지 선생님의 입을 통해서 나오면 전부 작품이 멋진 작품이 되는 것 같습니다.